안녕하세요. 나예찬입니다. 오늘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명지대학교, 제가 원래 명지대학교는 재미없어서 관심도 없고 영상도 안 보실 것 같아가지고 명지대학교 썰은 안 풀었거든요. 제가 작년에 중앙대학교랑 명지대학교 실기 봤잖아요. 명지대 빼고 다 얘기한 것 같은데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명지대학교 꿀팁이랑 좀 썰 좀 얘기해달라고 DM이 와가지고 바로 영상을 켰습니다. 또 생각하면은 명지대학교 썰이 진짜 가장 재밌고 웃기긴 해요. 진짜 레전드예요, 레전드. 1월 한 27일? 그때쯤에 명지대학교 용인에 있어. 용인에 있고 용인으로 보러 갔습니다. 근데 하루 전날 거기 모텔에서 자고 가래요. 체대입시 학원에서 다 같이. 그래서 어떤 형이랑 이제 같이 자고 이제 가야 되는데 제가 중앙대학교를 본 다음에 명지대학교를 봤잖아요. 중앙대학교 가는데 거기서 모텔에서 자고 가는데 이게 10만 원이 든 거예요. 10 얼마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비싸요. 왜냐면 모텔에서 자고 하루 전날 가서 잔 다음에 이렇게 실기 보면은 돈이 많이 깨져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돈 낭비할 것까지는 아니라 생각했거든요. <laughs> 제가 전날에 모텔에서 같이 자기 싫어가지고, 왜냐면 돈이 많이 깨지니까. 그렇다고 아, 저 그냥 혼자 갈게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해가지고 아, 저 어머니 차 타고 다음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날에 제가 혼자서 이제 용인으로 갔죠. 명지대학교 근처로. 바로 어디로 갔냐? 찜질방을 갔습니다. 찜질방을 갔는데 명지대학교 근처에 찜질방이 두 곳이 있어요. 두 곳이 있는데 여러 곳이 있는데 다 전화를 해보니까 여자들만 막 받고 24시간이 아닌 찜질방인 거예요. 근데 이제 두 곳 중에 한 곳이 진짜 큰 대형 찜질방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산골짜기 있습니다. 산골짜기. 그 골프장 옆에 진짜 산골짜기에 있는데 한 8시쯤에 가가지고 거기 한 10시쯤에 도착했는데 진짜 산골짜기예요. 산골짜기 꼭대기예요. 혼자서 이제 아, 나 명지대학교 확실히 잘 봐야겠다 이러면서 막 독한 마음을 먹으면서, 근데 사실 중앙대학교 잘 봤기 때문에 중앙대학교 붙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명지대학교를 갔기 때문에 사실 마음이 좀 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찜질방 가서 진짜 그것도 진짜 추억인데 거기서 이제 다 조금 자고 거기서 진짜 한 2시간 3시간 잔 다음에 일어나서 다시 씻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게 아직 생생해요, 그 장면들이. 제가 그 찜질방에서 이렇게 자고 거기서 찜질방에 이제 찜질복을 입고 벗고 이런 추억들이 있는데, 어쨌든 그런 다음에 이제 당일날이 됐습니다. 명지대학교 당일날이 됐는데 제가 새벽 5시인가 나왔어요. 새벽 5시 산골짜기에 찜질방에서 나오면 여러분들 진짜 엄청 깜깜해요. 엄청 깜깜하고 거기 옆에 골프장이 있어가지고 진짜로 조용해요. 진짜로 조용하고 산골짜기인데 제가 그래서 뭘 했냐? 히치하이킹을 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걸 진짜 제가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 얘기. 히치하이킹을 한 것도 진짜 처음이에요. 그날 진짜로, 아니 차가 거기 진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다 새벽 5시에 제가 걸어가지고 한 30분을 걸어 내려가야 돼요. 그 시내로 가려면. 시내로 내려가야지 버스가 있잖아요. 쭉 내려갔어요. 근데 없는 거예요. 근데 너무 먼 거예요. 깜깜하고 무섭고. 바로 히치하이킹을 해가지고 찜질방에서 나오는 아저씨의 차를, 아저씨가 차에 탔을 때 똑똑똑, 아저씨 저 밑에까지만 내려다 줄 수 있나요? 해가지고 이제 간신히 차를 탄 다음에 시내에서 내렸어요. 그런 다음에 거기서 이제 자전거를 탔어요. 자전거를 타서 전철로 가서 전철에서 한 개 갈아타고 다시 그 무인 자전거 타고 이렇게 계속 밟아가지고 한 6시인가 7시쯤에 도착했어요. 실기가 8시 반인가 아니면 9시인가 그래가지고, 아 10시인가? 어쨌든 그래서 갔는데 명지대학교 일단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은 곳에 있습니다. 높은 곳에 있고 용인에 있다 보니까 좀 외딴 곳에 있어요. 외딴 곳에. 좀 주변에 뭐 사실 뭐 대학가이긴 한데 큰 막 뭔가 없던데요? 밤에 가서 그런가? 어쨌든 거기서 몸을 풀었는데, 몸을 풀고 이제 체육관에 들어갔는데 체육관이 좋아요. 그 명지대학교 체육관이 좋은 이유가 거기에 농구부가 있단 말이에요. 농구부가 조금 잘 돼 있어요. 거기가 농구부가 진짜로 거기서 KBL도 가고 진짜 프로리그로 가고 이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명지대학교 농구부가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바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명지대학교 체육관 바닥은 레전드로 좋아요. 용인대랑 거의 비슷해요. 용인대학교랑 비슷하게 둘 다 용인에 있긴 한데 용인대학교랑 명지대학교 바닥이 진짜 좋아요. 제가 지금까지 본 실기장들 중에 바닥이 굉장히 빳빳하고 미끄러질 일이 잘 없어요. 그래서 뭐 농구나 뭐 왔다 갔다 지그재그 달리기 이런 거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실기가 뭐 없어졌다고 들었거든요. 배구인가? 뭐가 없어졌다고 들었는데 어쨌든 지그재그 달리기나 농구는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바닥은 사실 신경 쓰지 마세요. 바닥은 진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리고 지그재그 런이 만약에 있다라면은 지그재그 런이 진짜 오른쪽 끝에서 시작합니다. 오른쪽 끝에서. 그거 명심해야 돼요. 저는 살짝 왼쪽에서 맨날 연습을 했는데 오른쪽 끝에서 시작해요. 오른쪽 끝. 출발선이 있으면 오른쪽 끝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대망의 제자리 멀리뛰기. 제자리 멀리뛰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가까워 보였어요. 그날 컨디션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때 거기서 3m 18을 뛰었거든요. 그 센서판을 제가 넘겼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그래서 이제 수동으로 쟀어요. 그 자로 이제 감독관이 이제 제멀판에서 몇 센치 더 뛰었는지 이제 수동으로 쟀고, 그래서 3m 18이 나왔는데 제 생각에 3m 20 넘었어요, 진짜로.
어쨌든 제멀판을 훨씬 넘겨가지고 제멀판이 조금 좁았던 것 같아요. 좀 작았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뭐 제자리 멀리뛰기는 뭐 사뿐하게 뛰었다. 그리고 뭐 대기 시간이 조금 길었어요. 대기 시간이 이제 저는 그 당시 4종목을 봤기 때문에 배구, 농구, 지그재그, 그리고 제멀. 근데 지금은 몰라요. 지금은 3종목인가 2종목으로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일단 대기 시간이 조금 길었어요. 그렇게 4종목이다 보니까 조금 길었고, 배구는 없어졌으니까 뭐 크게 얘기 안 하는데, 배구는 저는 일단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명지대학교 예비 136번인가 받았어요. 예, 명지대학교. 지금까지 얘기를 안 하고 있었지만 명지대학교 예비 136번 받았었고, 그리고 농구가 확실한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 꼬깔콘 있잖아요. 이렇게 드리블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콘을 건드려도 된대요. 저는 그 콘을 건드리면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콘을 건드리고 그냥 이렇게 빨리 지나가도 된대요. 콘이 넘어질 정도로 몸을 이렇게 진짜 그 콘이 거기 테이프로 막혀 있거든요, 바닥이랑. 근데 그거를 진짜 이렇게 손으로 거의 이렇게 뜯으려는 느낌으로 밀지만 않으면은 안 뜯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많이 건드려도 상관없어요. 그 말은 즉 스피드를 활용해서 그냥 이렇게 제쳐서 이렇게 가도 된다. 명지대학교 팁은 요 정도? 제자리 멀리뛰기 쉬웠습니다. 명지대학교 농구부에 꼭 들어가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네요. 명지대학교 썰은 요 정도? DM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명지대학교 실기 보기 전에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다른 분들도 명지대학교 실기 보기 전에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